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마가복음 6장 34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눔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이 필요로 하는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시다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몰려왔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큰 무리가 몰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4절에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보면 남자들만 5,000명이 이 떡을 먹었다라고 하시는 걸 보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몰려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그렇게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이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로 답도 주시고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셨을까?
한 가지, 물론 이제 예수님은 여러 가지 말씀으로 이들을 가르쳐 주셨겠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주 특징적인 구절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하면 그들을 보실 때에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보시고 그들을 안타깝게 여기셨다. 그런 말씀을 이 마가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목자는 양의 지도자입니다. 지도자가 없으면 가야 할 곳을 가지 못하고 유리방황하는 것이 양들의 무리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목자라는 것은 양을 잘 이끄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무리를 보시면서 목자 없는 양 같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한편으로 이들에게 이들을 잘 이끌 영적 지도자가 없구나, 그것을 안타깝게 여기셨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 보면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면서 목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다른 말로 하면 지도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그런 것들도 가르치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목자에 대해서 예수님의 지도자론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지도자론이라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공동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공동체에 지도자는 있기 마련이고 그 지도자가 어떤 지도력을 가지고 그 공동체를 끌어가느냐 하는 것은 그 공동체의 생존과 번영에 커다란 영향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의 문제도 바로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안에 많은 지도자들이 있지만 정말 백성을 사랑하고 백성의 미래를 생각하면서 백성들의 아픈 곳을 만져주고 상처를 치료해주고 그리고 백성을 가난으로부터 탈출시키는 그런 지도자들은 과연 우리에게 몇 명이나 있는가, 그런 것을 생각해 볼 때 안타깝게도 우리는 그런 좋은 지도자들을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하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한국 사회에서 문제는 뭐냐 하면 좌우의 갈등, 진보와 보수의 갈등, 노동자와 사용자의 갈등, 이러한 갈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 사회의 문제가 뭐냐면 이러한 어떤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두 진영의 갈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싸우기만 하고 큰 상처를 입고 모두가 피해를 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 상황을 맞아서 이제 한국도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만은 세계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사실은 이 백신이 필요하로 하는 많은 나라 중에서 아직까지도 전혀 백신의 혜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나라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진 나라가 백신을 많이 가지고 자기들만 그것을 사용하고 있고 나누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는 그런 모습들이 조금은 보이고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어쨌든 굉장히 희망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러기 전에 선제적으로 그런 문제들을 나누고 전 세계가 같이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지도자들은 어쨌든 참 많이 부족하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목자 없는 양 같은 이들에게 목자에 대해서 가르쳤다면, 그래서 그 말씀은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리더십에 대해서 가르쳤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3년 동안 데리고 다니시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의 방식을 보면 예수님은 언제든지 말씀으로 가르친 후에는 제자들로 하여금 그것을 실천해 보도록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유도하셨습니다. 예를 든다면 우리가 자전거를 타기를 배운다면 먼저는 자전거를 타는 이론에 대해서 배우겠죠. 그래서 뭐 페달을 밟는 법이라든지 중심을 잡는 법이라든지 혹은 사람이 많은 곳을 지나가는 때 조심해야 되는 방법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말로서 글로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과 글로 배웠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자전거를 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것을 실제로 타보면서 훈련을 해야 되죠. 그래서 그것이 몸에 익었을 때야 우리는 자전거를 제대로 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3년 데리고 다니시면서 앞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적 사명을 맡아서 그들이 수행해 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며 가르치면서 동시에 그 가르침을 실천해 봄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그들의 몸에 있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사명을 이어받아서 잘 감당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목자 없는 양 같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지도자론을 가르쳐 줬다면 그 말씀은 동시에 거기에 같이 있는 제자들에게도 지도자란 이렇게 해야 된다, 그것을 가르쳤다. 우리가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으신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나오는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적인 구절이고, 실질적으로 이 말씀은 신학적으로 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데 오늘은 그것을 얘기하기보다는 지도자론을 맞추어서 그 부분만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 같은 이들에게 리더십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에게도 훈련을 시키십니다. 어떤 의미로 보면 교회는 영적 리더십을 가르치고 훈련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가정과 사회와 국가의 영적 지도자로 자라나가는 것을 예수님으로부터 훈련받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의 유형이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입니까? 제가 이 첫 번째 유형을 오리발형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예, 이 오리발형의 유형은 어디에 나타나느냐? 35절과 36절에 나타납니다. 35절과 36절에 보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예, 제가 성경 말씀 다시 보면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예. 자, 무슨 말이냐면 이제 날이 저물어서 이 사람들이 주렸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구절을 제대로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이 말씀을 동시에 설명하고 있는 다른 복음서의 구절들도 좀 찾아서 같이 읽어보시면 좀 더 이 상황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 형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이 굶주리고 지금 모인 곳이 빈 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제 흩어져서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까지 오랜 시간을 가야 할 것이고, 자, 그렇다면 돌아가는 시간까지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달리 말씀은 없었지만 이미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자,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나의 말을 듣고 지금 배가 고파서 힘들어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너희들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일종의 무언의 과제를 주셨다. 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럴 때 나타난 제자들 가운데 첫 번째 유형이 오리발 유형이라는 것입니다. 즉 무엇이냐 하면 알아서 각자 하게 하라. 그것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자, 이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한 사람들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결해 주라고 하셨는데, 이 오리발형은 뭐냐 하면 이 무리와 나는 전혀 관계가 없다. 그렇게 말하는 유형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공동체에 이런 리더가 있다면 그 공동체는 정말 불쌍한 그런 공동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불법적인 비리와 지도자의 착취가 심한 후진국의 여러 나라들 보면 우리는 그런 지도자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굶주려 가고 있는데 지도자들은 수많은 보화들을 자기 창고에 혹은 은행 계좌에 쌓아놓고 전혀 백성들의 삶과 유리된 삶을 사는 그런 지도자의 모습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또 오늘의 현실 세계를 통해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런 지도자를 만난다는 것은 너무 안타까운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 하면 계산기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7절에 보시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니까 앞에 오리발형의 그런 유형이 첫 번째 유형이라면, 그래서 예수님은 좀 더 직접적으로 이 모인 무리들에게 필요한 것을 좀 나누어 주라 하는 말씀을 37절에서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대답이 돌아옵니까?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예수님께 어떻게 보면 질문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200데나리온의 돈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들을 이렇게 먹일 수는 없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리발형에서 좀 더 발전된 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오리발형이 그냥 막무가내로 이 무리와는 관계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이라면, 예, 이 계산형은 조금 더 논리적인 이유를 드러내면서도 결국은 나는 해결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죠. 어쨌든 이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먹이기 위해서는 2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계산을 한 것까지는 사실 이들의 실력을 우리가 높이 칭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들은 계산만 했을 뿐이지 문제 해결에 마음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도자를 선택할 때 지도자가 공부를 많이 하고 머리가 좋고 많은 지식을 쌓았으면 그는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많은 지도자들 가운데 보면 공부를 많이 하고 심지어는 해외에서 공부를 하고 몇 개의 박사학위까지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머리가 좋고 공부를 많이 한 것도 필요사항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머리가 좋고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해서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필요 조건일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충분 조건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지도자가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러나 돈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다양한 문제가 있다라는 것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재정이 필요하고 돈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돈을 떠나서 살 수가 없고 우리는 그런 경제 활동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사실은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도 보면 돈과 재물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수많은 비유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재물을 가지고 많은 비유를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사람들이 돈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재물을 가지고 비유를 말씀하시면 사실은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때 많이 관심을 가지고 금방 그 비유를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재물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우선할 수 없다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우리가 지도자에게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가 공동체를 위해서 무엇인가 일을 하고 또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무엇인가 일을 만들어갈 때 재물이 중요합니다. 재물의 그 중요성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지만 재물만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것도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 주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마지막 지도자 유형은 어떤 유형일까요? 그것은 바로 보리떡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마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그 무리에 있던 한 작은 소년이 가지고 온 것이었습니다. 예, 그것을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왔을 때 예수님은 그것을 축사하시고 그 모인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었을 때 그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먹고 다 배불리고 그리고도 남은 것이 12광주리에 남았다. 그 말씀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지도자형은 바로 보리떡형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리떡형 지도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먼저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는 그 모인 무리 중에서 한 소년이 가지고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그 소년의 이야기를 자세히 알 수 없고 그 소년의 이름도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이 소년도 빈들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부모님이 계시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기까지 배고프지 않고 돌아가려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이 소년에게 아주 중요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은 그것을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이 소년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너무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맛있는 걸 주고 난 다음에 그 맛있는 걸 좀 나눠 달라고 해보십시오. 어른들이라면 뭐 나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은 정말 단순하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자기의 소중한 것이면 그것을 잘 나누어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너무 소중한 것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소년 입장에 생각해 볼 때 이 소년은 하찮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지만 정말 이 소년에게 있어서는 소중한 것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소년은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말 소중한 것, 자기가 필요로 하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의 필요를 위해서 자기 것을 나눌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보리떡형 지도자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사실은 예수님께 드린다고 해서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과연 누구의 배를 채우겠습니까? 단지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한 작은 소년의 배를 채울 수 있을 정도의 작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나눈다고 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것을 가지고 모든 필요를 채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내가 배를 고플 수 있다면 다른 사람의 배도 고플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소년은 나는 그래도 걸어갈 수 있어. 여기에 있는 많은 사람 중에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거야. 차라리 그에게 이것이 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작은 양식을 내놓았을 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기보다 더 힘들고 약하고 자기보다 더 그 작은 음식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싶다, 주고 싶다고 하는 배려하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정말 시대가 필요로 하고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런 제자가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보리떡 형 지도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의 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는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의미로 보면 이 소년은 자기의 도시락을 펴서 자기 옆에 앉아있는 자기보다 더 어린 동생과 같은 소년에게 그것을 나누고 치웠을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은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작은 것이었습니다. 제자들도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면서도 사실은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실까? 이것을 가지고 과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라는 것은 하찮고 하찮고 또 별 볼일 없습니다. 네, 그러나 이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이것을 내어놓고 주님께서 이것을 만져주시고 주님께서 이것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의 전 삶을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는 그것을 가지고 주님의 더 놀라운 능력을 덧붙이셔서 세상을 향해 그 능력이 사용될 수 있도록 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능력과 재능은 아직도 잘 다듬어지지 않았고 잘 훈련되지 않은 능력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께 배우고 또 주님의 능력을 요청하고 주님의 가르침 속에서 이것을 펼쳐나갈 때 그것은 더 큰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들의 멍에를 같이 지겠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다 이 세상에서 힘들게 밭을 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 밭은 너무 단단하고 너무 어떻게 보면 다듬어지지 않은 밭이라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밭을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와 멍에를 같이 매자. 주님께서 우리와 멍에를 같이 매시면, 그래서 우리가 주님과 멍에를 같이 매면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주님께서 그것을 헤쳐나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코로나19 상황에 터널의 끝을 이제 바라보는 그런 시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이제 한국 사회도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 전 세계적으로도 백신 접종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언젠가는 우리는 코로나19라는 터널을 끝나서 우리는 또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이 새로운 시대를 들어갈 때는 수많은 어려움들이 산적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기는 코로나19가 끝나면 진정한 위기는 그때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말하는 많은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멍에를 같이 메고 주님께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교회는 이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수행하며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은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주님과 함께 멍에를 같이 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과 함께 멍에를 같이 메고 우리의 작은 능력을 주님께 올려드려서 주님께서 이 능력을 마음껏 주님의 능력으로 합하셔서 주님의 뜻을 펼쳐나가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통하여 세상이 바라는 지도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의 작은 재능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세상에 필요하로 하는 지도자로 우리가 잘 훈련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배운 교훈을 우리가 잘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